반갑습니다. 아껴 쓰는 남자 장재오빠입니다. 오늘 이제 도로주행 이 차전을 하기 위해서 시험 보기 한 한 두 시간 전에 와가지고 또 연습을 또 했습니다. 생각을 해봤어요. 야, 이 문제점이 뭔가. 반성의 시간을 잠깐 가졌습니다. 이 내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떨어진 건가 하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역시 저한테는 문제가 하나도 없었습니다. 다 네 잘못이야. 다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. 너가 못하니까. 이게 제 생각인 줄 알았거든요. 댓글들에도 보면은 사람들이 와이프가 조금만 더 잘했으면 붙었을 텐데 와이프가 그 못해가지고 떨어졌네. 다음번엔 잘하세요. 다 이런 댓글들이야. 나한테는 다 고생하셨다고.
아니, 어떤 사람이
아, 없어. 그런 거 없었어. 이만 오천 원이면 그 짜장면 세트를 먹을 수 있는 돈인데 그걸 떨어지냐고 뭐라 그러고 다들 다 그 당신한테 뭐라 그러더라고. 내가 가슴이 아팠어. 근데 그게 어떻게 해. 근데 다 당신 못해서 그런 건데. 오늘 만약에 떨어지면은 공약으로 저기 나 영상 찍는데 옷이 너무 없어. <laughs> 옷 좀 사줘. 위아래로 그 바지 하나 티 하나 해가지고 위아래로 하나씩 사줘. 괜찮아? 대신 여보 용돈으로 사줘. <laughs> 우리 생활비 말고 여보 용돈 사줘야지. 떨어졌는데. 그래.
붙으면은
붙으면 내 뽀뽀를 진하게 해줄게.
어.
싫어? 엄청 진하게 해줄게. <laughs> 뭐라고? 무슨 수능 보나. 도로주행이 이론도 아니고, 어? 뭘 이렇게 죄다 적어놨어? 아이고, 이러니 떨어지지.
처음엔 모르겠다 저거.
제발 붙자. 꼭 붙자 제발. 이번에 떨어지면은 토탈 칠만 오천 원이다. 파이팅! 아, 생각해봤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안 드린 게 있었네요. 저도 도로주행 시험도 이제 당연히 이 면허 시험장에 와가지고 시험을 봤는데 그때 저는 도로주행은 세 번 떨어지고 네 번 만에 <laughs> 붙었습니다. 아, 이거 어디 가서 이거 창피해가지고 말도 못하고 이거 그냥. <laughs> 그리고 제가 말을 그렇게 해서 그렇지 솔직히 이만 오천 원 뭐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. 만약에 오늘 떨어지면은 옷을 <laughs> 뭘 사야 되지? 응? 어, 그 얼마짜리 사달라 그러지? 시험장 차량에 제 와이프가 탔습니다. 여러분들 방금 전에 속보가 들어왔는데 우선 코스를 다 타기는 다 탔답니다. 중간에 실격당하지 않고 다 타기는 다 탔다고 지금 막 속보가 들어왔습니다. 음, 들어왔습니다. 이 앞차에 제 와이프가 타 있는 것 같아요. 합격인지 불합격인지를 차 안에서 알려주는 것 같은데, 아, 진짜 미치겠습니다 진짜. 와, 진짜 어떡하지? 와, 미치겠다. 어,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. 와, 미치겠네 진짜.
네, 가셔도 돼요.
네, 근데 보행자는
아니 표정이 아니 표정이 왜 그럽니까? 잠깐만, 저 우는 겁니까? 박민주 씨, 야, 너 또 떨어졌냐? 아, 일로 와보세요. 저기요. 일로 와보세요.
속도가 계속 사십구였대.
아, 그래서 밟으라.
그래서 연, 연습 더 하래.
아, 뭐야? <laughs> 아, 야, 씨. 합격이야?
저 사람 너무 무서워. <laughs>
대박. 진짜로? 여러분들, 야, 이렇게 제 와이프가 합격을 했습니다. 와, 진짜. 역시 이거는 다 제가 잘 가르친 덕분이, 제가 다 잘 가르친 덕분인 것 같습니다. 이건 뭐 내가 잘 가르쳐서 그렇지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들? 이야, 역시 장재 오빠입니다. 이제 저희는 면허증을 발급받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얼마만인가? 짜자잔, 여러분들 면허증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면허증 발급을 받았습니다. 와, 면허증 발급받는데 칠천오백 원이더라고요. 아, 무슨 칠천오백 원씩이나 내야 돼? 면허증 받는데. 참 진짜 이 지긋지긋한 운전면허 시험자가 내가 다시는 오나 봐라. 우리는 간다. 박민주씨, 선물 있습니다. 자, <laughs> 그거 내 차키야. 내가 차 사줄 돈은 없고 <laughs> 집에까지 운전 한번 해보십시오, 초보 운전씨. <laughs> 아, 이제 슬슬 올 때가 됐는데. 그 생각해보니까 참 진짜 저는 멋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운전 연습 다 시켜줘. 시험 볼 때마다 와가지고 이거 한 시간 넘게씩 맨날 기다려줘. 뭐 이런 남편이 어디 있습니까? 아, 역시 나는 멋있는 것 같아. 아.